안녕하세요. 아, 진짜 몸이 10개라도 <laughs> 안 되는 것 같네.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아주 오래된 진공관 라디오라든가 또 빈티지 진공관 기타 앰프, 특히 좀 흔히 알고 있는 펜더, 마샬, 메사부기 이런 이제 제품이 아닌 경우는 자작품이라든가 또 뭐 좀 이렇게 카피하고 개인이 만든 제품, 또 브랜드가 이렇게 많이 안 알려졌거나 제조사가 뭐 문을 닫았거나 더 이상 제품을 이제 단종이라고 그러죠. 그런 경우는 정말로 회로도가 못 찾는 경우도 왕왕 나오고요. 몇 시간씩 시간이 소모됩니다. 그리고 정 안 되면은 회로도 없이 일일이 손으로 스케치해 가면서 회로를 그려가면서 고장수를 해야 되고요. 오래 걸리죠. 그 다음에 대부분들 거기서 포기하시죠, 엔지니어분들이. 또 가장 좀 제가 권장해 드리는 방법은 그 앞에 모델이나 후에 그 후로 나온 모델을 참고하시면 좋은데, 앞에 모델은 오히려 없을 확률이 높으니까 좀 최근에 나온 모델을 기반으로 아니면 구글링 하셔서 그 회로 기반이 뭔지 이런 어떤 포럼이라든가 유저들의 이런 정보를 갖고 찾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일 거예요. 지금 앞에 영상 지금 유튜브에 이제 올리는 중이니까 제가 하도 바쁘니까 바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자, 요게 이제 그냥 왕초보분들이 이제 무슨 관인지 잘 모르시거나 그냥 프리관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6V6하고 이제 출력관이라고들 잘못 알고 계시고, 이렇게 보면은 또 그분들 얘기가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죠? 크기에도. 그래서 그렇지 않다는 거를 이제 보여드리고, 이제 가장 잘 알고 계신 이 EL34, 또 이것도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이제 6V6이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6V6. 그래서 이거로 제가 핀을 재드려 볼게요. 아까처럼. 자, EL34부터 여기 세 가닥이 나와 있고, 혼란스러우시면 이거는 뒤쪽으로 빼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 잘 보시면 여기 이제 이렇게 튀어나왔으니까 여기 핀이 이쪽으로 들어갔잖아요. 여긴 튀어나오고 이거 튜브 키라오는데 이렇게 거기에 맞춰서 끼우시면 됩니다. 이렇게 끼웠죠. 자, 그리고 이제 도통 시험으로 놓을 거고요. 저건 알고 있으니까 아마 갈색을 2번으로 잡은 것 같고요. 저항색 순위로. 그 다음에 황색을 제 습관적으로 7번으로 잡았고요. 마지막 색을 백색으로 잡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갈색하고 노란색, 황색을 2번, 7번 도통되나 보시죠. 전기 흐르나 보시죠. 네. 흐르죠. 네. 그리고 갈색 기준으로 이건 사실 8번 캐소드니까 안 통하죠. 보여드리기 위해서 왕초 부분들 어차피 재능 기부고 봉사니까. 자, 동일한 상태에서 빼고 6V6을 해드려 볼게요. 여기 튜브 키고요. 이거는 동일해요. 그래서 EL34 하고요. 2번에 갈색, 7번에 전기 잘 통하죠. 이거 역시 안 통하죠. 이렇게. 그런데 잘 보십시오. 그래서 데이터 시트를 꼭 보셔야 되는 거예요. 자, 6SL7 이거 사실은 풀이관이고요. 볼게요. 2번, 7번 필라멘트가 아니에요. 그래서 아주 단순 논리로 자꾸 실수를 하시는데 그 황소 같은 그 고집을 버리시고 마음의 자세를 배우려는 자세를, 자, 갈색 2번하고 7번 전기 안 통하잖아요. 필라멘트 아니라니까요. 전 알고 있으니 그냥 답을 드려볼게요. 7번 하고요. 데이터 시트를 보시면 그래야 보셔야 되는 거예요. 7번하고 8번이잖아요. 백색이요. 이렇게 해서 팩트를 알려주고 그러는데 안 믿으시면 어떻게 해요? 검증을 해드려도 안 믿으시면. 그래서 그게 카더라라는 카더라 통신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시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아니, 다 증명을 해드리는데도 눈에 보이는데도 안 해주시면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리겠어요? 그건 안 되는 거죠. 자, 저거 끼운 길에 전압 측정해 드리고 전류 한번 측정해 드려 볼게요. 6SN7.
자, 전압부터 상관은 없으니까 저는 7번을 접지를 여기다 잡을 겁니다. 7번을 여기서 이제 출력이 나오니까 제가 전압부터 재드리고 전류를 측정하겠습니다. 6.3V LED도 이제 어느 정도 오면 켜질 거니까요. 보시면 될 거고요. 켜겠습니다. 여기 빼 있는 거 항상 이거 빼고서 하셔야 돼요. 이게 전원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진공관을 빼고 너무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제 얘기 믿으셔도 돼요. 예. 말이 안 돼요. 자, 스위치를 on을 하고 팬이 그냥 잘 돌죠. 컴퓨터 power supply입니다. 전압 보세요. LED 불 들어오기 시작했고 전압계, 전류계 같이 연결해도 괜찮지만 tolerance 때문에 약간 높아도 상관없다고 말씀드렸어요. 보급반 분들은 피크치가 필라멘트가 러쉬 도립전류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그럴 때 이제 보호해야 되는 서미스터라든가 이런 거 좀 피크 전류 이런 거를 꼭 좀 생각하시고 하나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자, 그래서 또 필라멘트가 차가운 상태에서는 전류가 당연히 저항값 적으니까 많이 흐르니까 워밍업 될 때까지 기다리셔야 된다고 스탠바이 스위치라든가 영어 회화 잘 할 때 되면은 제가 수만 번 말씀드렸는데 시제 인칭부터 생각해서 동시에 네다섯 가지가 한꺼번에 생각이 나야 되거든요. 자, 6.4V로 더 이상 이걸 이제 건드리시면 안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전원을 끄고요. 6.3V가 이제 4V로 했으니까 약간 다운될 수는 있지만, 자, 그래서 7번에는 마이너스가 벌써 이제 들어가 있고요. 요번에는 이제 전류를 측정하기 위해서 2A, 저는 알지만 2A 이상은 안 갈 거니까 여기 플러스 쪽에서 나오는 거를 클립을 찍고 2A로 직렬 연결할 거거든요. 자, 여기에 흰색에 이렇게 잘 물리시면은 그대로 작동될 거거든요. 전류가 얼마나 가는지 보세요. 킵니다. 초기 전류는 꽤 많이 흐르네요. 등치랑 상관없이 전류 그렇게 많이 안 흐르거든요. 어떠세요? 6.3V에 300mA. 근데 여기 이제 200mA니까 내리시면 안 되는 거죠. 잘 증명해 드렸고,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또 여기 이제 6V6이거든요. 요거를 끼워서 전류를 재드릴 텐데 0.5A니까 비교 한번 해보세요. 여기 EL84거든요. 이거보다 전류가 더 약하게 소비돼요. 약하게 먹어요. 약하게 흘러요. 6V6입니다. 그리고 필라멘트 고장하고 진공관 전체 고장하고는 의미가 또 다르다고 말씀드렸어요. 우선 피크 전류 한번 봐주시고요. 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떨어졌나요? 안 떨어졌어요? 그럼 혹시 과전류가 흘러가, 지금 제가 실수한 거잖아요. 그죠? 안 흐르잖아요, 전류가. 이래서 전류계 하고 하면 아주 안정된다는 거예요. 이게 다른 거잖아요. 그죠? 6SL7하고 이거는 8번에 지금 연결하니까 안 되는 거고, 당연히 2번 쪽으로, 그래서 이제 7번을 접지했으니까 2번 쪽으로 이렇게 연결하면은 전류가 잘 흐를 거예요. 한번 보세요. 배운 대로 그대로 하시면 돼요. 안경을 안 끼니까 자꾸. 자, 했습니다. 하나, 둘, 셋. 1.5A까지도 확 올라가네요. 이제 서서히 안정될 겁니다. 0.5A까지 흐르죠. 예. 잘 검증해 드렸죠. 예. 그래서 이렇게 30분이라도 진공관 관련된 교육 받으신 분들 철저하게 저처럼 실습하셔야 되고요. 데이터 시트 보는 거는 구구단을 암기를 못 하시면은 <laughs> 곱셈, 나눗셈 이런 거 할 수가 생활이 불편하실 것 같은데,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데이터 시트 없이 뭐를 논한다는 자체가, 그리고 너무 당연한 거 아니에요? 트랜지스터의 베이스, 콜렉터, 에미터를 알고 있듯이 진공관의 2번, 7번이 필라멘트고 7번, 8번이 필라멘트고 몇 볼트, 몇 밀리암페어가 몇 암페어가 흐르는지 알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트랜지스터의 내압이 얼마인지 몇 암페어인지 신경 안 쓰시고 그냥 아무거나 넣으시나요? 너무 당연한 거를 자꾸 설명하고 그러니까 제가 나쁜 놈이 되는 것 같아요. 꼭 그렇게 하실 거로 믿겠습니다. 그러시면 안 돼요. <laughs> 마지막으로 한번 그 EL34 한번 1.5A니까 한번 연결해 봐 드릴까요? 이거 0.478A니까 잘 보셨고요. 좀 정리하면서 안전사고에 대비해야 되니까 EL34 넣어 보겠습니다. 자, 끄고요. 이거는 무조건 1.5A이기 때문에 10A로 놓으세요. 우선 10A로. 피크 전류 때문에요. 2A 놓으면은 정상적인 측정이 안 되거든요. 자, EL34. 이거 하나 있으면 정류관부터 뭐 출력관 뭐든지 다 하실 수 있다고 그렇게 말씀드렸고, 그리고 이건 완제품을 제가 만들어 팔면 안 되거든요. 교육을 받으시면서 충분히 잘 다루실 수 있는 분이 저한테 원가를 주시고 교육을 받고 이걸 활용하시고 고장수리에 활용을 하셔야죠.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활용만 하시려고 하는 분한테 제가 걱정돼서 안전이 담보 안 됐는데 어떻게 아무리 억만금을 주셔도 판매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 피크 전류 10A 놨으니까 보세요. 좀 많이 올라갈 거예요. 하나, 둘, 셋. 이런 영상 수만 번 올려드렸거든요. 하나, 둘, 셋. 여기 전류 보세요. 숫자가 얼마까지 올라가는지. 하나, 둘, 셋.
5A 보셨죠? 순간적으로 5A까지 흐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진공관 앰프에는 휴즈를 slow blow fuse를 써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HT 휴즈라는 고압 휴즈에는 fast blow 일반 노멀한 휴즈를 쓰셔야 돼요. 거기도 잘 못 이해를 하시면서 slow blow fuse를 끼시면 안 돼요. 거기 플레이트 쪽 고압 쪽에 가는 휴즈는 빨리 나가야죠. 1.46A 나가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멀티미터가 고장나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원하시니까 정확한 전류를 또 까탈스럽게 물어보고 그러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제가 이거를 끄지 않고 빨리 움직이시면 돼요. 전류가 많이 필라멘트가 이렇게 예열이 충분히 된 상태에서는 빨리 테스터 리드를 2A 쪽으로 놓고 요걸 옮기시면 돼요. 제가 해봐 드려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거부터 이렇게 2A로 놓고 끼우시면은 충분히 정확한 전류를 측정하실 수 있어요. 1.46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그죠? 근데 지키는 건 지키시는 거예요. 이게 아무런 문제 없으면 테스터 만드시는 분들이, 멀티미터 만드시는 분들이 10A 놓고 아무거나 측정할 수 있게끔 하잖아요. 얘기하면 점점 복잡해지거든요. 안에 이제 shunt 저항 얘기부터 시작해서 <laughs> 그냥 제가 이 고장수리 제작에 애로사항 없고 돈 잘 버실 수 있도록 그냥 어깨너머로 배운 게 아니고 이론과 실기를 겸비할 수 있는 정도의 실력으로 거듭나겠다는 정도의 목표를 삼으시면 좋고요. 그 이상 저처럼 너무 공부를 오래 해서 논문을 쓰셔서 어디 발표를 한다거나 뭐 특허를 낸다거나 이런 쪽에 몇 년씩 걸리는 연구, 이거는 저랑 얘기하시지 말고요. 그냥 스스로 목표를 잡으시면 좋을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랑 공부하셔서 목표를 잡는 거는 진공관 앰프 고장수리 내 손 안에 있소이다. 또 진공관 앰프 제작 내 손 안에 있소이다. 회로도 보면서 거침없이 두세 시간 만에 고장수리 부품이 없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원인과 결과까지, 원인이 왜 그랬으면서 이렇게 잘 고장수리 할 수 있는 정도의 숙달되는 능력의 사람이 되겠다는 정도의 목표를 삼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저도 자꾸 너무 이렇게 말씀 많이 드리다 보면은, 자, 그러면 요번에는 제가 그 EL84/6BQ5 이거를 연결해서요. 이게 0.5A인데 이거는 0.775A 정도니까 많으니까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자리에서 그래도 많이 보여드린 것 같지는 않아서요. 이거는 4번, 5번이에요. 이건 9번을 연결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검증이라는 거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검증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이제 연결을 해 놓으시고 이쪽에서 왔던 진공관 이거를 해서 색깔별로 구분하시기 쉬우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흰색은 아예 연결을 안 한다는 생각으로 마음을 잡수시면 되는 거잖아요. 4번, 5번 황색하고 저항값부터 재보세요. 쇼트 됐는지 저항값을 정확히 모르시는 분들 때문에, 왕초보 분들 때문에 도통시험 좋아하시니까 B 소리. 자, 이렇게 해서 멀티미터로 B 소리 나고 있는 상태에서 4번하고 잘 보이시나요? 5번하고를 B 소리 나죠. 그러면 됐으니까 이렇게 연결하셔서 4번을 접지를 마이너스를 우선 들어가게 하시고요. 그래도 모르니까 다시 한번 전압을 측정하셨으면 좋겠어요. 6.3V에 놓고 멀티미터가 본인이 이제 원하시면 여기 그 소형 디지털 전압계 전류계를 다루면 되는 거예요. 자, 해보겠습니다. 6.24V 조금 기다리셔서 tolerance 오차가 10%니까 뭐 6.4V로 맞췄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끄시고요. 지금부터는 전류를 측정할 거니까 0.77A니까 2A 정도로 놓겠습니다. 그래서 플러스 쪽 넣으시고 5번에 이렇게 연결을 하면은 피크 전류가 얼마나 올라가는지 한번 보시면서 하나, 둘, 셋.
그래도 이것도 2A는 넘네요. 우리가 타겟이 0.775A 정도로 내려가는지 보고 계시면 되고요. 아까 이거보다는 이건 0.5A니까 6V6보다 EL84 6BQ가 많다는 거를 제가 다시 증명해 드리고 있고요. 어려울 거 없으시죠? 재미있으시죠? 예. 이야기처럼 해서 이렇게 보여드린다는 얘기예요. 하나도 어려울 거 없어요. 어떻게 보면 이게 뭐, 이 게임하는 식이고 그렇지, 이게 데이터 시트도 제가 링크만 시켜드리고 설명드리면 이렇게 한글 워드가 됐든 뭐가 됐든 링크만 눌러서 거기 가서 확인하시면 되는 거예요. 특별히 어려울 게 하나도 없고요. 암기할 필요 없어요. 제가 영어 할 때도 그러고 수만 번 말씀드렸는데 자꾸 꼰대 되고 자꾸 머리가, 응? 그런데 어떻게 모든 걸 그렇게 암기하는 형식으로, 그리고 우리나라 교육 방법이라든가 모든 분들이 저 역시 그랬다고 말씀드리잖아요. 자격증 딸 때 이렇게 두꺼운 책 다 암기해서, 운전면허 시험 할 때 다 이 책 암기해서 땄잖아요. 근데 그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 전기든 전자든 영어든 일어든 중국어든 그 원리가 있거든요. 그거를 조금만 익히시면은 암기 안 하셔도 되고. 그래서 제가 저항도 색깔별로 잘 앱이 그런 게 있으니까 흑갈적등 황록청자 해백 외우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저항에서 색깔이든 숫자든 넣으면은 답이 탁탁 나오거든요. 그 시간 절약하셔서 다른데 활용하셔야지 그거예요. 자, 전류 6V6보다 많이 흐르는 거 확인됐고요. EL84 6BQ5 6.3V에 0.748 암페어. 특히 지방 사시는 분들 굳이 방문하셔서 점검하거나 그러시지 말고요. 제가 많은 분들 해드렸으니까 저를 믿고 원격으로도 멀티미터만 있으면은 어느 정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뭐 적게는 10,000원부터 30,000원씩 정도니까 더 좋은 꿀팁 정보도 드리니까 30,000원 날리는 셈 잡고, 이렇게 편하게 말씀드려야 되겠어요. 30,000원 날리는 셈 잡고 진공관에 대한 전압 전류 측정하는 거 기본적으로 한번 배워두시고 평생 활용하시고, 3만원 값어치 충분히 하니까 그 후로 고장 수리를 의뢰하셔도 되는 거예요. 그 과정이 없으니까 15만원 달라면 15만원 주고 20만원 달라면 20만원 주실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트랜스포머 15만원에서 20만원 들으니까 안 줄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럼 좀 더 구체적으로 고압 부분이 잘못됐으면은 돈 10,000원으로도 해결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물론 숨기지 않겠습니다. 저도 이제 이렇게 코로나 이후로 많은 분들이 힘드시고 뭐 이자부터 시작해서 저 역시 힘든 건 누구나 동일하죠. 그러니까 자꾸 꿀팁 모든 정보를 조금씩 조금씩, 또 가끔씩은 왕창왕창 공개하는 거예요. 저의 목적 딱 한 가지죠. 뭐 있겠어요. 용돈을 좀 저한테 주시면서 배우시라는 그거밖에 없는 거예요. 제대로 배우시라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렇게 배우신 다음에 고장수리를 하시든 AS 담당을 하시든 제작을 하시든 그런 용돈을 받으면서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최선을 다해서 개인 지도를 하는 그런 거고, 지방에 계신 분들이 여러 가지 상황이 열악하시고 그러시니까 제가 온라인으로도 멀티미터 사용법, 진공관 기본적으로 필라멘트부터 전압 전류 측정하는 것부터만 배우셔도 주 휴즈가 어떤 건지 메인 휴즈가 어떤 건지 제 영상에 한두 끝도 없어요. 그 영상 찾기 힘드시면은 그냥 하고 싶은 일을 먼저 말씀하시라니까요. 제가 경청하고 있으니까 오후 8시 이후에 교육을 하거나 영상을 찍을 때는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제가 가끔씩은 말을 끊기도 하고 공부에 도움이 안 되는 말, 나중에 배워야 될 말은 당연히 시간 절약을 위해서 좀 차단을 하는 거예요. 죄송하다고 얘기하면서. 또 8시 이후에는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저도 뭐 10시까지도 일을 하지만 특별히 8시 이후에 저도 좀 쉬면서 그런 편안한 고객님들의 애로사항이 뭔지를 듣고, 또 65세 이상 되신 어르신들께 무료 영어 회화 문법을 지도하는 저에게도 좋은 시간이 되는 거죠. 힐링이 되니까 그렇게 하는 거니까 그런 협조를 좀 부탁드립니다. 자, EL84/6BQ5 그동안에 제가 저거를 저렇게 전압 전류 많이 재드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무조건 그 블루스 주니어 같은 경우에 15W급 push-pull의 그 12AX7, 이건 12AT7입니다만 이 호기심으로 핀이 같이 맞으니까 끼우시지 말란 말씀을 드렸거든요.
27분이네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날씨가 또 뭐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 지역도 있고, 저는 인천 사는데 이렇게 아주 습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주 짜증나는 그런 더위인 것 같으니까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자신감 갖고 열공하시고요. 온 가족이 건강에 유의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